할머니, 무당도 귀신이 돼요?
이놈 그런 공부하는 게 아니야. 정말 알고 싶으냐?
네, 알고 싶어요.
그럼 말해주마. 옛날에 용하다고 소문난 무당이 하나 있었지. 하지만 그 무당은 감히 신조차 모르는 죄를 저질렀단다. 그 죄는 인간도 귀신도 천지도, 천지도 모르는 죄였어. 오직 천지신명님만이 알고 계셨지. 그리고 그 신명은 무당에게 벌을 내리셨단다. 사형.
신의 뜻으로 벌을 내리겠노라. 가위로 귀를 잘랐다. 피가 뚝뚝 떨어졌다. 눈을 뽑았다. 실로 손가락을 묶었다. 입은 오방색 실로 꿰매졌다. 심장은 열세 번 찔렸다. 그 순간 신의 목소리도 끊어지고 영혼도 사라졌다. 그 자리에 남은 건 퇴치도 불가능한 무당 귀신.
이 할미도 그 무당 귀신을 본 적이 있다.
진짜요?
그래, 내가 신세금을 받은 지 열세 달째가 되던 날이었지.
저 산자락 당산 너머 있는 악귀를 퇴치해 주시옵소서.
매우 어두운 곳, 풀벌레도 없다.
주기금지 월량지고 물러가라.
내가 왜, 내가 왜, 내가 왜 죽었을까?
얼굴은 귀도 눈도 없다. 입은 실로 꿰매져 있다. 손에는 피 묻은 방울과 부채. 그 부채에는 살아있을 때의 웃는 얼굴이 그려져 있다. 울음, 웃음, 분노가 뒤섞인 그 얼굴이 할머니를 향해 분노하고 있었다.
물러가라. 신의 이름으로 명하노니.
촛불만 남은 방, 할머니가 낡은 상자를 꺼낸다.
이게 자아방울이다.
자, 방울이요?
무당은 신세금을 받을 때 자기 영혼을 일부 방울에 담지. 그걸 자아방울이라고 부른단다.
그럼 귀신이 들고 있던 그 방울이도?
그래, 그건 그 귀신의 자아방울이지. 나와 같은 무당이었으니까.
찾아왔구나. 내 이름을 부른 게 너냐?
문이 저절로 닫히며 탁 불빛이 하나씩 꺼진다.
다시 깨어나지 못할 텐데 괜찮았겠느냐?
숨소리, 심장박동, 그리고
내 방울, 내 자아방울.
피 묻은, 피 묻은 방울을 흔든다. 안에서 사람의 목소리들이 흘러나온다. 비명, 속삭임, 울음, 수백 개의 혼이 그 안에 갇혀 있었다. 일어나거라.
그 귀신이 나한테 손을 내밀었어. 방울을 돌려달라고. 하지만 난 그때 부적에 싸서 땅에 묻었단다.
그랬더니요?
그 귀신은 피눈물을 흘리며 울부짖었지. 땅을 긁으며 하늘이 찢어질 듯 울었단다. 그리고 사라졌지.
방 안은 조용하다. 할머니가 고개를 떨군다.
그날 이후 난 신의 힘을 잃었단다. 하지만 가끔 밤이면 들려. 그건 내가 묻은 그 방울이겠지. 하지만 그건 봉인이 아니야. 그냥 시간에 버려질 뿐이지.
언젠간 곧 깨어나리.